안녕하세요. 윤여사의 Life on Moon의 윤여사입니다. 이번 영상은 구찌 하울인데요. 세상 힙한 구찌의 sweat이랑 티셔츠를 좀 보러 다녀왔었어요. 분홍 덕후라 그런지 맨투맨 보기 전에 이 비니도 눈에 띄더라고요. 가운데 체리가 민트라 더 상큼한 이 후디도 너무 귀엽죠. 딸기 후디도 한번 입어보려고요. 마후라도 추천해줘서 둘러보긴 했는데 스카프까지 핑크에 민트는 조금 너무한 거 아닌가 싶고, 일단 구찌는 사이즈가 엄청 크게 나오잖아요. X 스몰도 클 때가 종종 있더라고요. 사실 보라가 참 쉽지는 않은 나름 하드코어 컬러인데 이 보라는 색감이 그렇게까지 어렵지 않을 것 같더라고요. 레몬하고도 아주 매칭이 좋고 프린트 크게 하면 넥라인 사이즈까지 나무랄 데 없던 요 레몬 티셔츠는 티셔츠 원단이 살짝 더 얇은 거라 저는 개인적으로 별로였어요. 티는 원단이 힘이 있는 게 전 좋더라고요. 그리고 또 옐로우가 좀 너무 날아가는 색감이라 또 좀 별로였고. 근데 X 스몰인데도 엄청 길죠. 워낙 사이즈 플레이하는 걸 좋아해서 오버사이즈 완전 웰컴인 저도 구찌 거는 2X 스몰도 입게 된다는 거. 요거는 블랙 레터링이 반짝이라 후디 중에서도 조금 가격대가 있더라고요. 지금 X small 입은 건데도 완전 오버사이즈 느낌이었는데 특히 조금 걸리는 거는 후드 무게예요. 후드가 꽤 무겁게 쳐지니까 넥라인이 자꾸 좀 타이트해지고 답답해가지고 영 불편하더라고요. 이 미키는 이제 완전 그냥 구찌 클래식같이 된 그런 느낌이죠? 워낙 미키 광팬이라 여전히 이쁘긴 한데 왠지 신상 느낌 조금 떨어지면서 막 또 확 끌리지는 않는? 요거는 스몰 사이즈 입어본 건데 살짝 낙낙한 요대로 핏이 나름 마음에 들긴 하더라고요. 사실 뭐 여기저기 휘뚜루마뚜루 입기에는 이 크림 컬러 미키만한 게 없긴 한데 또 미키는 워낙에 많이 <laughs> 가지고 있기도 하고 해서, 근데 또 이쁘긴 하고 말이죠. 블랙 너무 이쁘다고 세일즈가 강추해준 요 도날드는 저는 사실 제일 별로였어요. 프린트가 임팩트 없이 너무 잔잔하게 작아서 그런지 뭐 영.
저의 one pick은 요거. 일단 무거운 후드도 안 달려서 좋고 앞판도 그냥 프린트가 아니라 이렇게 자수로 돼 있어서 훨씬 고급스럽고 또 뭔가 익숙한 미키보다는 도날드가 좀 더 새로운 느낌적인 느낌? 네크도 막 파이진 않은 스타일이라 더 마음에 들더라고요. 사이즈는 X small 입은 건데 팔 걷고 하면 전체 핏이 크게 거슬리지는 않는데 아래쪽으로 내리면 확실히 조금 길고 밑쪽 품이 한참 남아서 2X 스몰로도 입어보고 싶었거든요. 근데 또 늘 그렇듯 그 사이즈는 매장에 없더라고요. 근데 또 레깅스랑도 입으려면 오히려 기장이 좀 있는 게 나을 수도 있고요. 여기는 다른 날 다른 매장인데요. 울 스웨터로 플래시 입어본 건데 슬쩍 부해 보이기만 하고 영 별로죠. 울로 입어보니까 왠지 막 확 올드해져 버리는 그런 느낌이랄까? 퇴근하고 간 거라 입고 간 스커트 때문에 더 확 깨는 느낌. 요거는 30% 세일이라고 보여준 티셔츠인데요. 이거 키즈라인인지 뭔지 엄청 뿌띠해서 사이즈를 보니까 심지어 라지더라고요. 뭐 귀엽긴 했는데 소매 기장도 좀 짧고 원단도 얇고 뭐 굳이. 요것도 30% 세일이었는데 세상에 얇기가 <laughs> 사람이 너무 없어 보여서 바로 벗었어요. 요거는 destroyed sweat이었는데 워낙에 초록을 좋아해서 그런지 좀 마음에 들더라고요. 네크라인, 소매단, 밑단 다 destroyed 돼 있고 기장도 길게 나온 스타일이 아니라 이대로 또 활용도가 좋겠더라고요. 살짝 아쉬웠던 점은 플래시 캐릭터가 그냥 저렇게 프린트가 아니라 자수로 돼 있었다면 훨씬 더 고급스럽고 구찌스러웠을 텐데 그 가격대에 비해서 살짝 고급스러움이 빠진다는 거? 사이즈는 X small 입은 건데 핏은 마음에 들었고요. 초록도 은근히 힙한 초록이고 해서 시크하고 편하게 잘 입을 각이긴 했는데 아무래도 가격만큼의 포스가 안 나오더라고요. 다른 핏도 보려고 미디움도 입어봤었는데 요건 X small이 난 느낌. 미키 핑크 sweat은 사이즈는 딱 좋긴 했으나 핑크가 슬쩍 좀 <laughs> 촌스러운 분홍 느낌? 이번엔 티로 입어봤는데 네크라인이 너무 널널해서 <laughs> 또 없어 보이는. 티셔츠는 은근히 이 네크라인의 한 끗 차가 진짜 중요하더라고요.
요거는 그랜마 스타일의 모헤어 니트인데요. 빈티지한 느낌에 또 그 컬러감들도 귀엽기는 했는데 아니 이거는 엄청 까슬거리고 따갑더라고요. 그래도 그래서 그런지 가격대가 상대적으로 조금 낮았는데도 <laughs> 비인기 상품이라고. 품은 괜찮았는데 역시 그 네크라인 디자인이 애매한 크루넥인 게 저는 사실 제일 별로였고요. 보기만 해도 까슬거림이 딱 예상되죠. 갈수록 뭐라도 불편하면 진짜 손이 안 가긴 하더라고요. 티셔츠가 제일 그렇지만 사실 니트나 맨투맨 다 네크라인이 제일 유행을 타는 것 같아요. 그 목에 어느 정도 타이트하게 디자인돼 있냐, 또 시보리는 어느 정도 두께냐, 이런 아주 미세한 차이들이 트렌디함을 결정짓는. 요 하늘색 버니는 스몰 사이즈인데도 방금 전 그 핑크 X small보다 훨씬 작게 나왔더라고요. 같은 시리즈인데도. 근데 이렇게 크롭이 오히려 그 핏이 더 트렌디해지고 컬러도 또 하늘이 더 난 것 같기는 했는데 역시 그 구매까지 이어지기에는 까끌거림의 문턱이 좀 높았다고나 할까? 비니는 귀엽긴 하더라고요. 아까 분홍이는 그 강아지인지 뭔지 약간 애매했는데. 하여튼 아무래도 네크도 좀 걸리고 확실히 크롭이라 그 프로포션도 잘 잡아줘서 좋긴 했는데 말이죠. 귀요미 버니는 자세히 보여드리면 요런 느낌. 확실히 그 모든 그냥 딱 프린트 돼 있는 것보다는 그 뭐라도 handcraft 한 게 들어가서 텍스처 차이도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목 뒤에 요런 라벨은 취전데 말이죠. 이번에는 세상 <laughs> 미키미키한 오렌지인데요. 요거 사실 초록이가 더 이뻤는데 그거는 엑스라지만 남아서 요거 처음 봤을 때는 너무 <laughs> 미키미키한가? 막 컬러도 딱히 쨍하지 않고 원단 느낌도 그닥 쎄하지 않네 막 이랬었는데 그래도 입어보는 게 그냥 봤을 때보다 낫더라고요. 그런 게 바로 디자인의 핏 차이 같아요. 특히 니트 같은 경우는 그런 차이가 정말 제일 큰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겨울 의류에 살짝 더 투자하는 게 나은 건 것 같고요. 요거는 야상인데 제가 <laughs> 플래시를 너무 좋아하니까 세상에 사산데도 한번 try나 해보라면서 가져다 주더라고요. 등판의 자수 플래시는 세상 마음에 들었지만서도 또 그 오버사이즈 너무 좋아해가지고 큰 사이즈들의 편견이 없지만서도 아우 이거는 커도 너무 크더라고요. 안쪽이 그저 포대자루 같기만 한. 이게 또 화면상에는 그렇게까지 커 보이진 않는데 체감은 컸어요. 허리 고무줄 제대로 당겨 입고 소매 몇 번 접고 그래도 크더라고요. 커도 이쁘게 큰 그 잘 입어질 것 같은 오버사이즈가 있는 반면에 요거는 딱히 그렇지도 않더라고요. 가격도 영 화나는 가격이기만 하고.
야상이랑 같이 넣어준 그 사사 사이즈 청가바인데요. 요거는 심지어 아예 try 해보고 싶지도 <laughs> 않더라고요. 워싱 컬러도 딱히 뭐 눈에 차지도 않고 플래시 하나 마음에 드는 건데 뭐 아무리 flash라도 뭐 딱히. 근데 다시 봐도 도날드가 참 귀엽긴 하네요. 근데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우리 화사하게 살아요.